주낙영 경주시장이 삼 일 경주시청 알천홀에서 민선 팔 기 출범 일 주년을 맞아 언론 간담회를 갖고 이천이십오 APEC 정상회의를 반드시 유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주낙영 시장은 지난 일 년간 핵심 성과로 이천이십오 년 준공 예정인 문무대왕 과학연구소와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 수출 시장을 선점할 에스엠알 국가산업단지 유치를 꼽았습니다. 경주 역세권 해오름 플랫폼시티와 신형산강 프로젝트, 노후산단 대개조 사업 등에 대해 설명하며 역사문화도시 기반 위에 미래원전, 자동차 중심의 새로운 경제지도 변화의 서막을 열었다고 말했습니다. APEC 정상회의는 단순 회의를 한다거나 도시의 발전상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역사, 문화, 전통, 경제 발전상을 전 세계에 알리는 국제회의라며 국가 균형 발전과 에이펙의 포용적 성장 가치를 실현하는 경주가 개최해야 할 명분과 당위성은 충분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천이십오 APEC 정상회의를 우리 경주에 유치하는 것입니다. 일조 이천억 이상의 부가가치 효과가 기대되는 뭐 대형 사업인데, 뭐 이것이 경주에 유치가 돼서 경주 발전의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고 또 경주를 세계에 알릴 수 있는.